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양호실입니다. 오늘은 당뇨병 관리를 위한 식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당뇨병 관리의 핵심인데요. 특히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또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병에 좋은 음식 5가지와 나쁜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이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당뇨병에 좋은 음식을 살펴볼까요? 당뇨병에 좋은 음식 5가지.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음식은 혈당을 서서히 올리면서도 영양이 풍부한 음식들입니다. 특히 섬유질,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음식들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죠. 그럼 어떤 음식들이 당뇨병에 좋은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녹색 채소, 특히 잎채소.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바로 녹색 채소, 특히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녹색 채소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또한 항산화제와 비타민이 가득하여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녹색 채소는 신선한 샐러드로 먹거나 가볍게 볶아서 즐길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나 좋은 식재료죠. 2. 고등어, 연어 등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두 번째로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예를 들어 고등어나 연어를 추천드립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촉진해주죠. 당뇨병 환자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생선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 2에서 3회 정도 연어나 고등어와 같은 생선을 먹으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3. 통곡물, 현미, 귀리 등. 세 번째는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통밀 등은 정제된 곡물보다 섬유질이 더 많이 들어있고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어 혈당을 서서히 올립니다. 또한 여러 영양소가 풍부하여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통곡물은 아침 식사로도 좋고 점심이나 저녁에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4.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네 번째는 베리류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와 같은 베리류는 당분이 적고 섬유질이 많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게다가 항산화제와 비타민C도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여주죠. 베리류는 간식으로도 좋고 요거트나 시리얼에 곁들여 먹으면 상큼한 맛을 더해줍니다. 5. 견과류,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등은 단백질, 건강한 지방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포만감을 느끼게 해줘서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줌 정도의 견과류는 건강한 간식으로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당뇨병의 나쁜 음식 5가지. 다음으로는 당뇨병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거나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1. 정제 탄수화물 흰빵, 백미, 파스타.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빵, 백미, 파스타 등은 섬유질이 거의 없고 빠르게 소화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이런 음식은 당뇨병 환자의 혈당 관리에 좋지 않죠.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 사탕, 케이크, 과자. 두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사탕, 케이크, 과자 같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장기적으로는 체중 증가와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달콤한 간식이 당길 때는 대신 과일을 선택해보세요. 설탕 섭취를 줄이는 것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3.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트랜스 지방이 많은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포함된 음식은 멀리하고 대신 신선한 재료로 요리된 음식을 선택하세요. 4. 감자칩, 과자 등 가공된 스낵. 네 번째는 감자칩, 과자와 같은 가공된 스낵입니다. 이런 스낵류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영양가는 거의 없으며 불건강한 지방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공 스낵 대신 견과류나 베리류 같은 건강한 간식을 선택해보세요. 5. 탄산음료 및 당이 첨가된 음료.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음식은 당이 첨가된 음료입니다. 특히 탄산음료는 설탕 함량이 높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고 무가당 차나 저당도 음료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당뇨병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지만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충분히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을 참고해 건강한 식단을 구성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